부동소수점형. 컴퓨터에서 실수는 부동소수점형으로 표현된다. 소수점이 떠서 움직인다는 의미고요. 과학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과학적 표기법과 유사하다. 그래서 가수 부분이 있고 지수 부분으로 나눠가지고 지수의 이건 실수의 정밀도를 나타낸다. 실수의 표현 범위를 나타낸다. 실수를 표현하는 방법. 정수 부분을 위하여 일정 비트를 할당하고 소수 부분을 위해서 일정 비트를 할당한다 되겠습니다. 전체가 32비트면 정수 부분은 16비트, 소수 부분은 16비트로 할당하고요. 과학과 공학에서 필요한 아주 큰 수를 표현할 수 없다. 부동소수점 방식은 부호 비트가 있고요. 가수 부분이 있고 지수 부분이 있어요. 자, 표현할 수 있는 범위가 대폭 늘어났고요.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38승에서 10의 플러스 38승까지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부동소수점형 float보다 double이 크고 double보다 long double이 큽니다. 자료형 float는 단일 정밀도 부동소수점이라 불리고요. 32비트, 범위는 10의 마이너스 38승까지 있고요. double에서 long long double은 두 배의 정밀도 부동소수점이고요. 64비트고 마이너스 308 플러스 308 사이의 범위의 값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Float x, float double y. 그래서 size of float는 float의 크기를 나타내요. Size of double은 double의 크기고요. 그래서 xy를 이렇게 하면 xy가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부동소수점 상수, 실수 지수 의미가 있고요. 1.236 부동소수점, 2점 또 부동소수점, 0.28 부동소수점, 2에 2에 18, 2에 10승, 9.1623, 0.17 마이너스 3로 실수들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부동소수점 오버플로우가 있어요. X가 2의 39승이면 숫자가 커서 오버플로우가 작성되죠. Float Z의 1.234 2의 마이너스 46은 숫자가 적어서 너무 작아서 언더플로우가 발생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부동소수점 연산에서 오차가 발생하여 5.0이 아니라 0으로 계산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언더플로우가 되면 0으로 계산하는 걸 볼 수가 있죠. Float형과 더블형의 크기는 자, 했죠. 부동소수점 방식은 1.0 곱하기 10의 20, 120을 지수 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고요. 부동소수점에서 오차가 발생하는 근원적 이유는 언더플로우가 되겠습니다. 문자형, 문자는 컴퓨터보다 인간에게 중요하고요. 문자도 숫자를 이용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는 65, E는 69, G는 71, J는 74, N은 78 이런 식으로 C에서 문자는 숫자로 표현됩니다. 자, 문자형, 문자는 컴퓨터보다 인간에 중요하고요. 문자도 숫자를 이용해서 표현하고요. 공통적인 규격이 필요하죠. ASCII 코드를 사용합니다. ASCII 코드는, ASCII는 American Standard Code for Information Interchange라고 볼 수 있어요. ASCII 코드를 봅시다. ASCII 코드 일부만 나왔고요. 여러분이 문자가 1은 0은 30이고요. A는 얼마? 65. K는 75. N은 78. 이런 식으로 문자에 대해서 숫자를 대응을 시켜놓은 게 있어요. 그걸 ASCII 코드라고 하고 있어요. 자, 문자 변수 캐릭터형을 사용하여 문자를 저장한다. 자, 그래서 캐릭터라고 선언을 하고요. 코드는 캐릭터형 변수가 되고요. 이 코드에 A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A는 문자 상수죠. 문자 상수. 자, 캐릭터 코드 1은 A, 코드 2는 65예요. 자, 문자 상수를 초기화하는 방법이고요. 65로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코드 1은 CN이면 코드 1을 출력하면 A가 되고요. 왜 A가 된다? %C 때문에 그런 거야. %D는 10진법으로 출력하라는 되고요. C는 문자로 출력하라. 코드 1은 문자로 출력하고 코드 2를 65를 문자로 보내면 둘 다 A라는 걸 출력을 하게 되겠죠. 자, 1과 1의 차이점은 무엇인가? 1과 1. 1은 숫자고요. 그 다음에 따옴표 1은 문자가 되겠어요. 1은 정수이고 따옴표 1은 문자 1을 나타내는 ASCII 코드 49가 되겠죠.
제어 문자. 제어 문자는 인쇄 목적이 아니라 제어 목적으로 사용되는 문자들로서 줄바꿈 문자, 탭 문자, 벨소리 문자, 백스페이스 문자 등이 있습니다. 자, 제어 문자를 나타내는 방법은 ASCII 코드를 직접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beep이라는 캐릭터 7을 넣고 print beep을 하게 되면 삑 소리가 나고요. escape sequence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A를 이렇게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beep 하게 되면 A가 A 문자가 되겠습니다. Escape sequence를 봅시다. 0 A B D N V F R double quote, single quote, 역슬래시가 있습니다. 이게 제어 문자고요. 이름은 null 문자, 경고, 백스페이스. 자, 경고는 삐 하는 경고가 발생하고요. 백스페이스는 커서를 현재 위치에서 한 글자 뒤로 옮기는 거고요. 수평 탭은 커서의 위치를 현재 라인에서 설정된 다음 탭 위치로 옮기는 거고요. 줄바꿈은 커서를 다음 라인의 시작 위치로 옮기고요. 수직 탭은 설정되어 있는 다음 수직 탭 위치로 커서를 이동하고요. Form feed는 주로 프린터에서 강제적으로 다음 페이지를 넘길 때 사용되고요. Carriage return은 커서를 현재 라인의 시작 위치로 옮기는 거. 큰 따옴표는 원래 큰 따옴표 자체, 작은 따옴표는 원래 작은 따옴표 자체, 역슬래시는 원래 역슬래시의 대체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제를 봅시다. 그러면 printf의 ddddd는 scanf로 받아서 id와 패스워드를 숫자를 입력하세요 하고 printf 이렇게 출력하고요. 그러면 id에 저장을 되고요. 마찬가지로 패스. 그러면 패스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입력된 id는 패스, 이거는 패스를 받아요. 패스워드 받아가지고 입력된 id는 얼마이고 패스워드는 얼마이다라는 걸 표현할 수가 있어요. 정수형으로서의 캐릭터. 8비트의 정수를 저장하는데 캐릭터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캐릭터 코드 A라고 놓고 printf 코드 코드 1 코드 2가 되고요. printf 코드 1 코드 1 코드 2가 되죠. 여기서는 숫자가 출력이 되고요. 저는 문자가 출력이 돼요. 왜냐하면 숫자는 형식 지정어가 D고요. 문자는 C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컴퓨터에서 문자를 어떻게 나타내는가? 숫자로 나타낸다. C에서 문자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자료형은 무엇인가? 캐릭터형이고요. 경고음이 발생하는 문장을 작성해보자. Escape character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무엇이 문제일까를 봅시다. Int sum xy sum printf 3개의 정수를 입력하세요. scanf xyz 받아가지고 sum에 x를 더하고 y를 더하고 z가 더해요. 그래서 3개 정수의 합은 얼마다 출력하는 게 되겠어요. 자, 여기서 어디가 잘못됐을까요? 처음에 프로그램 하는 사람은 이거 에러 잡기 쉽지 않아요. 뭘까요? 자, 뭐냐면 sum이 초기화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 값이 뭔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이게 0이라고 생각되면 그냥 더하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sum은 임의의 숫자가 되면 결과도 임의의 숫자가 되는 거죠. X, Y, Z. 자, 이런 식으로 sum을 초기화 해놓으면은 세 개의 정수 입력하셔. 10, 20, 30 입력하면 세 개의 정수 합은 60이다라고 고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게 초기화. 이걸 없이 이렇게 되면은 여기 임의의 값들이 여기 들어가 있어요. 초기화를 해야만 되는 가능합니다. 미니 프로젝트 태양 빛 도달 시간을 봅시다. 태양에서 오는 빛이 몇 분 만에 지구로 도착하는지를 컴퓨터로 계산해 보고자 한다. 빛의 속도는 1초에 30만 킬로 이동한다. 태양과 지구 사이의 거리는 약 1억 4,096만 킬로이다. 실행 결과 빛의 속도는 30만 킬로미터 per second, 태양과 지구의 거리는 나와 있고요. 도달 시간은 몇 초. 실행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필요한 변수를 생성해야 하죠. 여기서는 빛의 속도, 태양과 지구 사이의 거리, 도달 시간을 나타내는 변수가 필요하고요. 변수의 자료형은 모두 실수형이어야 한다. 왜냐하면 매우 큰 수들이기 때문이다. 빛이 도달하는 시간은 도달 시간으로 계산할 수, 거리 나누기 빛의 속도로 계산할 수 있다. 실수형은 printf를 출력할 때 %f나 %lf를 사용한다. 소스를 봅시다. 자, light speed는 30만, distance는 1억 14960000이죠. Time은 double로 했어요. 자, time은 distance 나누기 high speed. 거리를 빛의 속도로 나누고 다시 그 시간을 초로 변환하는 걸 봅시다. 그럼 빛의 속도는 light speed, 태양과 지구와의 거리는 distance가 되고요. 도달 시간은 time이 되고요. Time은 Time은 time 나누기 60 second 나누기. 그래서 결과는 498초 걸리는 시간이 됩니다. 위에 프로그램에서 출력은 498.6667로 나온다. 이것을 분과 초로 나누어서 8분과 20초 같은 식으로 출력하도록 변경하라. 나머지를 계산하는 연산자는 퍼센트이다. 모듈이다. 이 추가적인 정수 변수를 사용하여도 좋다. 자, 변수는 이번 시간 남는 시간에는 오늘 한 내용은 summary해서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변수란 무엇인가? 프로그램에서 일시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하는 공간이 되겠고요. 변수는 왜 필요한가? 데이터가 입력되면 어딘가에 저장해야만 다음에 사용할 수 있어요. 변수를 사용하는 예는 넘어가고요. 변수, 저장된 값의 변경이 가능한 공간이고요. 상수는 저장된 값이 변경이 불가능한 공간으로서 예를 들어서 3.14, 100, A, hello world 등이 있습니다. 변수는 실행 도중에 값이 변경될 수 있고요. 상수는 실행 도중에 값이 변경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변수는 radius와 area로 전환을 하고요. Area는 3.14 radius 곱하기 radius 하면 radius는 변수가 되고요. 3.14 159는 상수가 됩니다. 자료형과 데이터 타입이 있고요. 자료형은 정수형 데이터, 실수형 데이터, 문자형 데이터가 있어요. 그래서 데이터 타입으로서는 short, int, long은 정수형 데이터고요. Double, float는 실수형 데이터, 캐릭터는 문자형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자료형이 필요한 이유 넘어가. 자료형으로서는 자료형은 정수형, 부동소수점형, 문자형이 있고요. 정수형으로는 short, int, long, long, long이 있고요. 부동소수점형은 float, double, long, double이 있습니다. 문자형은 캐릭터가 있고요. 자료형의 크기는 size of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자료형의 크기를 알아낼 수가 있어요. Size of x는 변수죠. Size of 1은 값이에요. Size of int, size of float는 타입이에요. Size of 연산자는 변수나 데이터 타입의 크기를 바이트 단위로 반환하는 게 size of 연산자가 되겠어요. 그래서 변수 x의 크기는 size of x예요. 캐릭터형의 크기는 size of character, integer형의 크기는 size of int, short형의 크기는 size of short, long형의 크기는 size of long, long long형의 크기는 size of long long, float의 크기는 size of float, double형의 크기는 size of double로 자료형의 크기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로서 변수 x는 4바이트, 캐릭터형은 1바이트, integer형은 4바이트, short형은 2바이트, long형은 4바이트, long long은 8바이트, float는 4바이트, double은 8바이트를 리턴하게 되겠습니다. 정수형은 숏이 제일 작고 integer 그 다음 크고 long이 제일 그 다음 크고 long long이 가장 큰 변수를 볼 수 있고요. 정수형은 short, 부호가 있는 정수와 부호가 없는 정수로 나눠지고요. 부호가 있는 정수는 short, int, long, long, long이 되겠고요. 부호가 없는 정수는 unsigned short, unsigned int, unsigned long, unsigned long, long이 되겠습니다.